이번 연애도 같이 해줘서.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한 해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좋은 일이 있으면 더 좋은 일이 있고, 안 좋은 일이 있었다면 안 좋은 일이 있었던 만큼 더 좋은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마무리를 잘 못했던 부분들도 있잖아. 이게 사람이다 보니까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그 마무리가 제대로 되지 않은 경우들이 사실상 너무 많으니까. 그래도 저는 사실 근데 별로 인생에 후회를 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뭐 후회해서 바뀔 게 없잖아. <laughs> 저는 저대로 다친 만큼 많이 단단해진 2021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많이 배우고 2022년도 이제 멈추지 않고 조금 더 성장하고 싶어요. 물론 잘 쉬면서, 쉬고 놀고 술도 마시면서. <laughs> 여러분들도 어떻게 한 해를 보내는지 모르겠어요. 뭐 아쉬운 부분 당연히 있을 수 있고 후회되는 부분 당연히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괜찮다고 얘기하고 싶어. 왜냐고 우리는 아직 너무 어리고 젊고 예쁘니까요. <laughs> 가끔 난 그런 생각 하거든요. 우리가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조금 더 곡소리를 많이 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약간 28이면 29이면 30이면 해야 한다라는 게 되게 사회적인 통념적으로 정해져 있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걸 따라가지 않는 게 절대 잘못됐다거나 그게 좀 더 안 좋고 내가 도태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난 아직 어리고 난 아직 예쁜데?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은 80세 이상까지 사는데 아직 이제 3분의 1도 안 왔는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너무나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만날 수 있는 사람들도 많고 기회는 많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만약에 취업이 잘 안 됐다고 하더라도 아직 해볼 수 있어. 포기하기 너무 일러. 남들이 나보다 빨리 앞서갈 수 있어요. 남들이 나보다 빠르게 갈 수 있지. 근데 그건 우리가 각자 삶에 있어서 속도가 다른 거라고 생각해요. 절대 먼저 한다고 해서 성공한 거 아니고 느리게 한다고 해서 실패한 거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내가 내 삶의 기준을 세워놓고 거기에 어떻게 가느냐, 그걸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복감을 느끼며 나의 기분이 어떠한가를 좀 더 많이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비교 안 하기 너무 어려운 거 알지만 비교하지 않고 조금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남들 결혼하니까 나도 결혼하고 싶고 막 그랬는데 남들 따라해서 급하게 하면 체하잖아요. 조금 더 많은 걸 보고 많은 걸 경험하고 그러고 나서 뭘 선택할 수도 있는 건데 남들 따라한다고 그런 거 다 놓쳐버리면 내 앞으로 몇십 년이 더 지금보다 밝지 않을 수 있잖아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늦었다고 생각하면 지금 빨리 해보세요. 그런가? 여러분 어떡해. 지금 7초 남았잖아. 7초. 어떡해 여러분. 아 뭐야. 어떡해 어떡해. 내가 너무 말하는 여러분, 저는 진짜 복받은 것 같아. 저를 포기하지 않고 저를 떠나지 않고 저를 봐주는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함께 하는 것도 너무 고맙고 너무 복받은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없으면 어떻게 내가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겠어요. 이번 연에도 같이 해줘서 <laughs> 진짜 이번 연도 너무너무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